조금 전에 그 사주는 처덕이 있는 사주, 없는 사주?
없는 사주.
없는 사주. 그러면 이제 처덕이 있는 사주 한번 봐볼게요. 처덕이 있는 사주. 우리 이제 저기 우리 박 교수님 잘 들어보세요. 잘 들으시고 또 여기 이제 계신 우리 여자 선생님들께서는 반면교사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반면교사가 무슨 말인 줄 알죠?
몰라요.
몰라요? 아시는 분? 좀 이따 쉬는 시간에 아시는 분이 가서 설명 좀 해주세요. 자, 가장 먼저 뭘 해야 될까요? 이 사주를 딱 접해서 여러분들이, 그렇죠. 오행도 금이 몇 개 있어요?
세 개.
금이 두 개 있고, 자, 수, 목, 화, 토. 그럼 봐보세요. 나는 경금으로 태어났는데 5월 경금으로 태어났어요. 5월 경금으로 태어났는데 오행도에서 금 두 개, 수 하나, 목 하나, 화 두 개, 토 두 개 골고루 들어있죠. 그죠? 골고루 들어있고, 그 다음에 기의 흐름을 한번 봐보세요. 기의 흐름, 목화토금수의 기의 흐름, 사주팔자 안에서 기의 흐름이 어때요? 매끄러워요? 매끄럽지 못해요?
매끄러워요.
금생
좀 나름 매끄럽죠?
네.
그죠?
금이
금생수, 수생목, 목생화, 화생토.
네. 생토.
그죠?
네.
매끄럽게 흘러가죠. 서로 극하는 게 없이 맞물려서 돌아가요. 그러면 아까 사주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어때요?
완전 좋은데.
차이가 많이 나죠?
네.
차이가 많이 나요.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러면 이 사주는 처덕이 있는 사주니까 남자 사주예요? 여자 사주예요?
남자.
남자 사주죠? 여기는 하긴 또 요즘에는 그냥 동성끼리도 결혼을 하니까 그 남자 사주다라고 단정 짓기는 좀 그렇고, 여자끼리 결혼하는 경우도 있고 남자끼리도 결혼하는 경우 있잖아요. 근데 그것은 요 명리학에서는 그거 인정해요, 안 해요?
안 돼. 자연의 섭리 자체를 깨버리는 경우라서 절대 뭐 기독교에서는 인정하는지 모르겠지만은 동양 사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야. 제가 바다낚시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고기 있죠, 고기. 제가 겨울에는 이제 꼭 해년마다 꼭 12월 31일 되면은 한 일주일 동안 옛날 사업할 때는 거문도 들어가서 일주일 동안 민박집에 있으면서 바다낚시를 즐기다 올라오곤 했는데, 그 감성돔은 처음에 태어날 때 암놈으로 태어날까요? 순놈으로 태어날까요? 일반 상식 문제.
아무 구별 안 될 것 같은데.
그런 고기들이 굉장히 많아요.
예, 예, 예.
대부분 한 3년 정도 자라면은 그 고기가 한 25cm 정도 큽니다. 근데 25cm 여러분들 한 뼘 정도 되는 고기 그 밑으로는 암수가 없어요. 3년 차를 넘어서면서 암놈과 순놈으로 구별이 됩니다. 그게 뭐냐? 진짜 말 그대로 과학적으로는 해석이 안 되는 자연의 섭리고 자연의 조화예요. 그러면서 암놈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3년 차가 넘어가면서 암놈이 좀 많아지고, 순놈이 좀 많다 그러면 순놈을 좀 줄여서 암놈으로 또 가고, 그러면서 그 조화 밸런스를 맞춰가요. 참 신기하지 않아요?
그 DNA가 그러면 그 바뀌는 거예요?
처음에 태어날 때는 중성으로 태어나요.
예.
그래갖고 3년 차가 넘어서면서 25cm가 넘어가면서 하니까 여러분들이 요 일반 요 시중에서 그 한 뼘도 안 되는 고기 잡아 먹을 때는 아, 이놈아는 중성이구나 하고 먹으면 돼요. 그러다가 이제 한 뼘이 넘어가고 25cm, 30cm, 3년차 이상 되면은 쑥놈은 좀 길쭉하게 생겼어요. 고기가. 암놈은 체고라 그러죠. 체고가 좀 높아요, 순놈에 비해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먹을 때 굳이 생식기 검사를 안 하더라도 이게 암놈이 내 입속으로 들어가는구나, 순놈이 내 입속으로 들어가는구나. 고기가 고기 같아요? 고기 안 같죠?
고래, 고래.
고래?
고래.
얘는 순놈, 얘는 암놈이에요. 여기서 여기까지를 체고라 그래요. 횟집에 가서 먹을 때 이 정도 상식은 알고 먹어야 돼.
할 수 있어.
자, 그러면은 집사람이 지금 어디가 있어요? 집사람이 지금 어디가 있어요?
목, 일, 의.
연간.
여기가 있죠.
네.
근데 왜 처덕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놨을까? 이 사주에서?
어,
재생관
관을생에서 <clears throat>
금생수 수생목
관이 어디가 있어요?
화, 사, 사오화.
4, 4, 5,
여기 다 관이죠.
네.
수생목, 그죠? 재생관. 결국에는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은 집사람이 좋은 사람을 만날 뿐만 아니라 또 희한하게 그 사람하고 현모양처하고 결혼을 하게 돼요.
네. 음.
그러니까 그 집사람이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내 사주 구성 자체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희한하게 그 사람이 나한테로 들어와요. 그 여자가 나한테로 들어와요.
아니, 어떤 여자를 만나더라도 본인이 잘할 것 같아. 그러니까 본인이 잘하니까 여자도 잘하는 거지.
네, 그래요.
응.
그러면은 아까 그 병화일간은 성격이 좀 어땠어요?
응, 응.
네?
<laughs> 독고다이?
독고다이?
어.
성질이 아주 불같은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집사람을 좀 비속어지만은 그런 말 써서는 안 되지만은 못 잡듯이 잡아요? 쥐 잡듯이 잡아요? 그런단 말이에요. 본인 성격에 의해서. 근데 이 사람은 경금일주 같으면은 제가 가장 대표되는 단어가 뭐라 그랬어요?
어,
경금일주는 의리.
의리. 의리.
의리에 죽고 의리에 사는 남자예요.
어,
그죠? 거기다가 금생수 하고 있어.
예,
그러면 식신상관은 내 아랫사람에게도 잘하고, 그죠?
예, 자식.
또 수생목 하면서 집사람도 바로 옆에서 임수가 도와주고 있으니까 여기서 근데 복잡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이제 막 2차원, 3차원으로 생각해버리면 이리 꼬이고 저리 꼬여요. 단순하게만 생각하세요. 수생목하고 있고 목생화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금이 밑에서 진진 해가지고 또 나를 생해주고 있기 때문에 얘가 좀 강해, 경금이.
예,
그죠?
예,
그죠? 밑에서 인성이 두 개가 나를 생하고 있고 옆에서 비견이 또 도와주고 있고, 근데 적당하니 4, 5, 미 하면서 방합을 이루면서 또 은근히 니 까불지 마, 니 까불지 마 하면서 얘가 적당한 견제구를 날리고 있어.
예, 예. 음,
그죠?
견제구를 날리고 있고 또 옆에 있는 임수를 또 생환을 하고 내 힘이 좀 빠져나가고 있고 그게 쭉쭉 고루고루 돌아가면서 의리의 또 남편에다가 주위 사람한테도 또 덕망도 높고 좋은 사주는 다 좋아. 자식한테도 좋고 엄마 아빠한테도 좋고.
예.
근데 이제 이 사람이 한 가지 단점이 있네.
예.
단점 찾아내 보세요.
두 집 살림에. <laughs> 다 좋은데 두 집 살림에.
두 집 살림.
Oh my god.
Oh my god. 두 집 살림 또 있어요. 단점이.
진진, 진진 저거 있잖아.
진진은 뭐예요?
진진 형형 예 자영.
형 자요.
자영 있고.
예.
근데 그 자리가 가정궁이죠.
예, 가정국. 예.
가정궁에 진진 자영 들어있으면은 집사람하고
예. 예.
적당히 싸워서 적당한 긴장감, 밀당 관계를 조성을 해줘야지 둘 다 건강해.
예.
둘 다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편해버리면은 긴장감이 흐르지 않으면은 부부 사이는 도리어 더 안 좋아요. 나이 드신 분들도 너무 편해버리면은 일찍 돌아가셔요. 적당한 긴장감이 흘러줘야지 오래 사세요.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또 집에 가셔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긴장감 주지 마시고. 거기다가 또 하나 있네. 단점이 보이는데 또 하나 찾아놔 보세요. 진진 자영도 있고 두 집살림도 있고 또 하나 찾아내 보세요.
힌트. 힌트.
힌트? 힌트 없어요. <laughs> 아, 이제
그냥 딱 있어요. 그냥 딱. 이렇게 장점이 딱.
딱 보여.
뭐 아니 그 현감이 남자는
상관없잖아.
단점 찾아내 보세요.
단점.
단점은 좀 이따가 생각하는 시간 줄 테니까 생각해 보시고, 이 사주에 대해서 질문 있으신 분, 궁금한 거.
단점 물어보시면 안 되고.
그 선생님, 제 사람은 관이 정관 편관이잖아.
두 집 살림이라는 걸 뭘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?
지에서.
일간.
일반 두 개, 두 개.
일간이 똑같은 게 또 있으면, 예, 예, 예.
아, 옆에 나란히 있는 거.
내하고 똑같은 게 또 있으면. 믿거나 말거나. 예, 예, 예.
경진, 경축 이렇게 해서.
믿거나 말거나.
네.
두 개가.
아,
일주 맞아, 일주.
아, 근데 100% 다 그런 거 아니에요.
예.
괜히 또 남의 사주 봐준다고 엄마 두 집 살림 하네 그럼 큰일 나요. 그건 눈치껏 이야기해야 돼요. 그럴 확률이 좀 있더라라는 거지 100% 다라는 것은 없어요.
선생님, 그러면 요 경우에는 임수가 을목을 도와주니까 을경합금이 되나요? 안 되나요? 붙어 있지 않지만, 예, 을경합을 쓸 수 있나요?
을경합?
저 경우에는?
을경합?
위에서 밑에서
되겠죠?
어, 그렇게 되면 싸울 때 싸우더라도 부부 사이가 을경합이 되면 완전, 예, 완전 좋지 않나요?
인의지야. 그러니까 적당한 텐션, 밀당하는 거지 아주 파탄이 날 정도로의 부부싸움은 안 하겠죠.
싸울 때 싸우. 그리고 이게 이분 사주가 이게 이렇게 한 바퀴 돌아가지고 완전 순환이 되거든요.
네.
굉장히 이런 사주가 드물잖아요. 우리가 공부해봐도 이렇게 완전 이렇게 도는 거는.
그렇죠.
그죠? 그러니까 이분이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, 승승장구하고 잘 살았을 것 같은데 대우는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뺑 도니까
더군다나 이분 같은 경우는 재생관으로 가기 때문에 사업보다는 어디에 있었을 공산이 더 크다?
전지.
관지. 예, 예, 관지.
관직에 있었을 공산이 더 크다. 관직에.